안녕하세요. 저는 초등학교 오 학년 평범한 여초딩입니다. 저는 고민이 하나 있는데요. 그 고민은 바로 제 친구가 틈만 나면 엉덩이를 벅벅 긁는다는 것입니다. 저와 이 친구는 유치원 때부터 친했던 절친인데요. 이 친구는 유치원 때부터 엉덩이를 벅벅 긁는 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그땐 어렸을 때라 딱히 신경 쓰지 않았는데 초등학교에 들어가서 계속 같이 지내다 보니 그게 진짜 신경 쓰이더라고요. 그래서 사실 제가 한번 그 친구에게 엉덩이를 그만 긁는 것이 어떠냐고 물어봤습니다. 그러자 친구는 화를 내더군요.
야, 내 엉덩이 내가 긁겠다는데 무슨 상관이야.
저는 좀 어이가 없었습니다. 엉덩이를 그냥 긁는 것도 아니고 바지 안에 손을 넣어서 벅벅 긁으니까 같이 다니기 창피하잖아요. 그래서 전 이 친구와 손절을 하려고 하던 참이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, 저는 놀라운 사실을 듣고 말았습니다.
야, 너 괜찮아. 그 병은 어떻게 돼서?
응? 병이라니? 쟤한테 무슨 병이 있었나?
아, 약 먹어서 조금 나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아직 좀 가려워. 흑흑, 어떡하지? 나 너무 힘들어.
알고 보니 제 친구는 엉덩이를 벅벅 긁어야 하는 병인 엉벅글이라는 희귀병이 있었던 것이었습니다. 저는 너무 미안했습니다. 그래서 사과를 하려고 하는데 그 친구가 엉덩이를 긁고 나서 그 손을 코에 가져다 대는 것이었습니다. 저는 너무 충격을 받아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. 그런데 그 친구가 그 손으로 제 얼굴을 만지면서 사과를 하더군요. 저는 너무 더러워서 그러면 안 되는 거였지만 그 손을 뿌리치고 도망가 버렸습니다. 그 뒤로 저희는 연락 한 통 없는 상태인데요. 이걸 어쩌면 좋을까요? 이 친구와 다시 잘 지내야 할까요?